탈 것을 타지는 않고 드디어 바이크를 계약한 남자. 이제 바이크를 곧 탈 남자. 시월 말에 바이크를 받는 남자, 모토라이드입니다. 아, 설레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아주 길지만 길게 느껴지지 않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뭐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기다리면 되니까요. 오늘은 어, 엊그저께 박스까남 형님의 채널에서 이렇게 새로운 소식이 스크램블러 사백 런칭쇼 영상이 올라가면서 거기에서 이렇게 아주 주목할 만한 내용이 떴길래 그거를 이렇게 제가 한번 재탕해 보려고 합니다. 살짝 조금만 딱 빼다 쓸게요. 두둥, 바로 이겁니다. 제가 미처 그날 발견하지 못했던 것. 요 출처는 박스까남 형님 유튜브에서 퍼왔고요. 신고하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고요. 이게 스피드 사백이거든요. 여기 보면 오, 포크에 이렇게 offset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포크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딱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퀴가 시작해야 되는데 이 스크램블러 사백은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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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민 거죠. 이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민 것 같아요. 스피드 사백은 일직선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바로 바퀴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휠베이스를 늘렸다. 원래 저는 요 목에서 휠베이스 늘리고 이 rear swingarm에서 늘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포크에서 늘렸더라고요. 그래서 목은 여기 사진에서 보면은 얘보다 지금 스피드 사백보다 조금 늘어난 게 보여요. 그래서 이쪽 앞쪽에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를 늘려서 사 센티미터를 늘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총 사 센티미터가 늘어났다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laughs> 리뷰, 어떤 리뷰였지? 어디서 이렇게 봐서 사 센티미터가 앞뒤에서 늘어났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뒤쪽이 아니라 앞쪽에서 다 늘어난 것 같아요. 이 헤드랑 그리고 포크에서 그래서 늘어난 것 같고, 이 뒤쪽은 아무래도 이 구동축이 있고 기계장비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이 두 개 세팅이 같지 않으면 좀 피곤하잖아요. 이 조립할 때, 메인터넌스 할 때나 뭐 기타 부품도 뭐 사이즈가 좀 다를 수 있을 테니까 여기에서 늘린 것 같지 않고요. 아마도 이 앞쪽에서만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늘려가지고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가 되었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포크에서 늘려난 거는 확인이 됐고, 앞쪽에서도 여기 사진에서 보면은 조금 늘어나 보이죠? 얘보다 간격이 탱크 사이즈가 다른 건가? 어, 그건 모르겠네요 또. 어, 탱크 사이즈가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또. 나중에 좀 정확하게 물어봐야겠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작아져야 되나? 어, 잘 모르겠습니다. 탱크 사이즈도 한번 나중에 확인을 해볼게요. 제원표에서 한번 확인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피드 사백은 십삼 리터가 들어가고요. 스크램블러도 십삼 리터가 맞네요. 일단 뭐 수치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확인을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geometry가 두 개가 다른데 이 앞쪽에서 많이 벌린 것 같다. 이 바퀴 인치수도 다르죠. 앞바퀴가 이제 다르고 스포크 패턴도 다릅니다. 차체 사이즈가 사백 엑스가 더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제가 큰 바이크를 좋아해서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를 선택한 거고, 원래는 이 디자인적으로는 이 사백이 저는 더 끌리긴 했었거든요. 스피드 사백이 조금 더 컸다면 저는 그냥 스피드 사백을 선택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쉬운 거는 이 로고가 좀 커가지고 이 로고 이 탱크 부분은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포크 패턴은 스피드 사백이 예쁘고, 그러니까 <laughs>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시트는, 시트는 얘가 더 예쁩니다. 이렇게 줄무늬 간 게 스크램블러 사백이 좀 더 더 예쁜 것 같아요. 뭐 돈돈이지만. 그리고 가격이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가 이십만 원이 더 비싸잖아요. 그런데 사실상 어 그래도 여기에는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knuckle guard랑 그릴이랑 knee grip pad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거 따지면은 얘가 더 가격이 어떻게 보면 더 쌉니다. 왜냐하면 이 knee grip pad랑 그릴을 합치면 이십만 삼천 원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십만 원 차이니까. 그런데 스크램블러는 이렇게 knuckle guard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약간 더 꿀인 느낌? 심지어 차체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 재료가 좀 더 더 많이 들어갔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모로 저한테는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성능이나 이런 거는 같으니까 스타일이 다르고 성능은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주행 스타일은 다르겠죠. 당연히 이 휠베이스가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가 조금 더 늘어나면서 주행 질감이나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다를 겁니다. 하지만 두 개의 바이크는 저는 같은 바이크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키가 좀 더 작았다면 스피드 사백을 선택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얘네 사이즈가 둘 다 똑같이 나왔다면 스피드 사백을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얘가 좀 더 더 괜찮아 보여요. 아무튼 그렇고요. 여러모로 일단 스크램블러 사백이 저에겐 개꿀이다. 일단 이렇게 서비스 항목이 <laughs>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둘의 이 geometry가 어 이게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이 주행감이 약간 달라지겠죠. 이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은 요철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더 편안한 승차감, 조금 더 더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퀴도 크고 어, 휠베이스가 기니까 어, 약간 우둘투둘한 길도 어느 정도 더 상쇄시키면서 달릴 수 있지만 스피드 사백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노면이 다 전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더 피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더 민첩한 라이딩에는 이 스피드 사백이 훨씬 더 좋겠죠. 왜냐하면 이 휠베이스가 짧고 핸들과 바퀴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이 커브나 이렇게 민첩한 라이딩은 훨씬 더 좋거든요. 그리고 이 회전 반경도 줄어들기 때문에 좀 더 샥샥 이러면서 막 달려갈 수 있겠죠. 근데 얘는 핸들과 바퀴가 좀 멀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좀 더 멀어지고 좀 민첩한 라이딩에는 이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geometry상. 아, 참고로 저는 바이크 일도 모르고요. 그냥 하는 소리입니다. 그냥 재미로, 아 그냥 이 떠드는 공백을 메꾸기 위한 소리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듣고 있겠죠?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데 휠베이스가 사 센티미터 차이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이 주행감에서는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타고 이거 타면은 이 주행감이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것 같아서 어, 재미있는 포인트 같아요. 저는 아마 어, 제가 이거 출고 받고서 좀 적당히 타본 다음에 스피드 사백도 한번 시승 신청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제가 출고 받고도 뒤로도 아마 계속 예약이나 이렇게 구매를 하실 테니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포크에서 늘어나고 헤드에서 늘어난 것 같다. 그리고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혜자다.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가 좀 더 혜자 같다 라는 소식입니다. 근데 바이크 이거 아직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저 아는 형님은 다음 주 출고라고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스피드 사백을 예약했는데 다음 주 출고 받으신다고 합니다. 부럽습니다. 아. 유튜브에 보면은 이제 아, 박스 깐 영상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아, 저도 빨리 박스를 까고 싶습니다. 저한테도 조용히 좀 해봐. 저한테도 빨리 연락이 오면 좋을 것 같네요. 처음 이제 출고 받고서 라이딩 하는 영상 보면은 아주 배가 아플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저 구경을 가야 되나? 아무튼 아, 기다려집니다. 아, 그리고 저는 리어 짐대는 포기했습니다. luggage guard는 이거 취소했고요. 이 롤 백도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롤 백은 어쨌든 여행 갈 땐 좋겠지만 보통은 이거 항상 달고 다닐 거 아니니까 좀 덜 쓸 것 같아가지고 일단 다 없이 이 상태로 이렇게 뒤에는 비워놓고 이 가드 두 개만, 엔진 가드랑 어퍼 가드랑 이렇게 가드 두 개만 장착하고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아주 서늘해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불안합니다. 빨리 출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별다른 내용이 없네요. 저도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제 우리 형님들이 보험이나 뭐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이런 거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 아직 아무것도 못 써요. 아직 바이크 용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저한테 왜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추천하겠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거치대도 한번 이제 찾아볼 거고, 보험도 곧 이렇게 어떤 게 좋은가 정리해서 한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하는 아름다운 형님들 두둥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